현재 이천시에는 총 972개의 소규모 공동주택이 있으며 15년 이상 30년 미만인 주택이 145개, 30년 이상 경과한 주택이 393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단지 중 상당수는 전담 관리 인력이 부재하고 체계적인 유지 관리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천시는 15년 이상 경과한 30세대 미만의 소규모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공용 부분의 개보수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규모 공동주택 지원 사업의 신청 현황을 살펴보면 2024년에는 총 2억 원의 예산에 44개 단지가 신청했지만 예산 부족으로 17개 단지만 선정되고 다수의 단지들이 지원받지 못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주민들의 불만과 불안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예산 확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처럼 예산이 부족한 상황이 된다면 결국 더 큰 사고와 비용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소규모 공동주택에 대한 통합관리 시스템 도입이 필요합니다. 권역별로 통합관리사무소를 운영하여 전문성과 효율성을 강화해야 합니다.